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오늘 벌레잡이 제비꽃 소개할게요. 꽃이 지금 너무 예쁘게 펴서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얘네들은 사계절 꽃이 펴서 너무너무 예뻐요. 어, 얘가 지금 꽃이 엄청 크게 폈죠. 수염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이렇게 긴데 꽃이 엄청 큽니다. 얘는 스마일링입니다. 스마일링. 이름이 어디 갔지? 스마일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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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스마일링이에요. 얘는, 어, 얘는 좀 대형 큰 거고요. 요거 작은 모종 하나가 이만 원입니다. 요, 얘보다 작은 거. 어, 판매 다 하니까 보시고요. 얘는 아그나타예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폈죠. 너무 예쁘죠? 얘는 스마일링이 이렇게 잎이 조, 꽃잎이 조금 다르게 핍니다. 근데 여기 모라네시스 꽃하고 비교하시면 모라네시스 얘가 정말 커요. 대형으로 이렇게 큰 분에다 심었더니 아주 커졌어요. 이렇게 해서 모라네시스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 다 이거 좀 여기 모종이 몇 개 붙었습니다. 한 개 심었는데 몇 개 붙어갖고 꽃이 지금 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몇 개씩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 보시면 얘네들이 꽃대가 되게 탄탄해요. 어, 얘는 에셀리아나고요. 여기 보시면 모라네시스가 하나는 얘는 지금 변이종이 되어서 나오고 있어요. 잎이 잎이 요렇게 변이종이 되었어요. 어, 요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 변이종 생기면 너무 예뻐요. 좀 특이하죠. 이렇게 생긴. 얘는 지금 스마일링인데 음, 모라네시스랑 여기 아그나타 아그나타 꽃대 지금 다 나오고 있는데요. 요렇게 보라색 색감이 되게 예쁘게 펴요. 여기도 보시면 아그나타 꽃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어, 여기 또 있는데 이렇게 피고 있는데요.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모종 보시면 또 이렇게 제가 많이 또 키우고 있습니다. 어, 여기 촉을 하나 따서 톡톡톡 털어 놓으면 이렇게 자라요. 잘 자라고 있죠? 보시면 이렇게 쫑쫑쫑쫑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어, 여기 근데 여기 아그나타가 하나 또 변이종이 생겼어요. 무늬종이 생겼습니다. 여기 아그나타 얘가 얘예요. 얘인데 화면이 지금 어두워졌네. 해가 살짝 들어가서. 얘인데요. 얘가 지금 무늬종이 생겼습니다. 무늬. 무늬가 이렇게 하얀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 하얀 무늬가 송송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서 촉이 나옵니다. 하얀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근데 꽃도 조금 달라요. 다르게 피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줄가라가 조금 생깁니다. 얘는 지금 작게 폈는데 얘가 피보면 알겠는데 조금 줄가라로 이렇게 펴. 얘하고 약, 얘도 있긴 한데 줄가라가 있긴 한데 얘는 끝에까지 이렇게 조금 다르게 펴요. 여기 무늬 변이종이 생기면서 이렇게 어, 난 종류도 변이종 생기면 엄청 금액이 뛰죠. 얘는 지금 변이종이 생겨서 너무 잎이 예뻐요. 무늬가 살랑살랑 들어가서 아주 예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모라네시스도 한 촉당 팔고요. 이렇게 겨울에 꽃 더 잘 펴요. 해가 잘 들어와서. 음, 특히 요 스마일링, 스마일링 이름도 예쁘죠? 너무 예쁘게 피고 있고요. 어, 아그나타 요렇게 에셀리아나는 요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꽃 지금 맺고 있어요. 똥실똥실 요렇게 오므러지면 꽃 맺고 있는 겁니다. 여기도 요렇게 자라고 있고요. 그래서 모란시스랑 여기 스마일링, 아그나타 얘네들 어, 문자 주시면 전국 택배 갑니다. 요렇게 스마일링이랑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특이한 애예요. 요 금액이 좀 있고 모란시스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요렇게 예쁘장하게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를 많이 보면 이렇게 빨갛게 돼요. 요렇게 되고 아주 탄탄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가 변이종이 되고, 되고요. 얘도 변이종이 돼. 지금 변이종이 잘 생기고 있습니다. 신기해요. 요 금액이 약간 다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어, 예쁜 꽃, 어, 벌레잡이 연락주세요. 전국 택배 됩니다. 감사합니다.